북극에서 냉장고를 팔고 아프리카에서 난로를 판다는 이런 영업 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가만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북극에 냉장고를 팔 수 있죠. 냉동이 아니라 냉장이기 때문에 안 올 수 있는 거 충분히 팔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냉동고는 아예 팔 생각을 말아야 되겠죠. 문만 열면은 추워 죽겠, 얼어 죽겠는데 말입니다. 그냥 문만 열면 냉동실인데 그건 아니었지만 냉장고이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프리카 더운 지방에서 난로 팔 수 있겠죠. 밤에 추우니까 사막 같은 데서. 근데 이런 걸 저는 생각해 보면요, 된다 안 된다 이런 것들보다도 가능성과 환경을 염두에 두고 모든 일을 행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가능성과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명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안녕하세요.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미술만평 264회차 박정수, 전국의 만평이님과 해동본 만평이님께 땅 만평 사는 그날까지 쭉 계속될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대단히 추워졌습니다. 정말 많이 추워졌죠. 이 추위에도 아랑곳 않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기다리겠습니다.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도 여전히 이 아트페어는 열리고 여전히 돈 담겨진 미술품은 거래되고 있는 현실은 변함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정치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요즘 텔레비전 틀면 온갖 뉴스에 별 얘기 다 나옵니다. 모든 것이 명분 싸움인 것 같습니다. 여론이다 뭐다 해도 명분이 생기면 그렇게 하고 명분이 약하면 하지 않는가 봅니다. 근데 그게요, 진짜로 생각해보면요, 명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름이나 처한 위치에 따라서 당연히 지켜야 할 도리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위치에서 도리를 지키는 근거만 있으면 욕은 먹지 않으니까 그렇게 그렇게 되나 봅니다. 그리고 보면요, 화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너 그림 왜 그려? 그림 왜 그리지? 어떤 명분으로 그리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 전 의미 없이 아무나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러니까 화가의 명분은 작품을 만드는 것이다. 그림만 그리면 화가다. 이것보다는요, 작품을 만들어서 그것을 팔아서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화가의 명분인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요, 이제 세상이 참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화가의 명분과 누가 화가냐에 대한 좀 근본적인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답은 없다 할지라도요. 근데 워낙 세상이 빨리빨리 움직이고 다변화되다가 보니까 화가의 명분이 사라져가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지금 저기 그림을 오래 그렸거나 미술계 오래 계신 분들은 다 기억하시겠지만 90년대 후반까지만 하더라도 미술작품 도록 만들었잖아요. 팜플렛 만들고 할 때, 그 할 때 슬라이드 필름을 고집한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뭐 어떻게 디지털 이미지를 써? 그건 색도가 안 나와. 슬라이드 써야만 돼라고 고집하던 분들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그분들의 명분이었고 지금 현재는 그 명분이 다 사라졌죠. 뭐 슬라이드 필름 찍는 사람도 별로 없거니와 요즘 젊은 미술인들은 아마 슬라이드 필름 본 적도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때의 변화가 다양하다 보니까 지금은 당연하게 디지털 이미지죠. 또 있었죠. 지금은 이렇게 하면 욕을 먹죠. 90년대 초중반만 하더라도요, 사진을 가지고 풍경화를 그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냥 뭐 풍경이라고 하는 건 직접 봐야지 어떻게 사진을 보고 그러냐, 거기는 감성이 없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었죠. 그것도 명분이었었죠. 지금은 뭐 캔버스 출력해서 덧 그리는 것도 뭐 수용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당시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죠. 상상해보면요. 또 포토샵이나 디지털 어떤 환경을 이용한다는 것은 예술축에 끼지도 못했습니다. 감히 어디서 욕 많이 먹었죠. 예술이라는 명분이 없었지요. 근데 그러한 시대를 지나서 30년 정도가 지난 요즘에는 작품의 명분은 무엇일까요? 어떤 것을 예술작품이라고 할까요? 화가의 명분은 뭘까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하다 보니까요, 명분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명분을 지키려 들면 보수가 되고 명분을 만들어 나가면 진보가 될지 모른다는 생각이 언뜻 들어옵니다. 뭐 여기 한 말 더 붙여서 하자면 화가는 명분을 지키는 이들일까요? 명분을 만드는 이들일까요? 글쎄요, 그죠? 정말 둘 다 맞는 것 같기는 하지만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화가도 보수가 있고 진보가 된다는 것에는 뭐 의의를 달고 싶진 않습니다만, 지금까지 자신이 그려왔던 상태의 작품을 예술이라고 믿고 그것을 계속 발전시킨다면 보수가 될 터이고, 그죠? 자신의 예술관에 만족하지 못하면서 계속 뭔가를 찾아서 그것을 실험하고 도전한다면 그것은 진보가 되지 않을까요?
좀 억지스럽긴 하지만 말입니다. 억지로 뭐 보수와 진보 맞춰보면 그렇다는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요즘 이런 활동하다 보면요, 가끔 좀 이 문자나 전화를 받습니다. 또 이메일도 가끔 오기도 합니다. 이 화가의 작품 어때요? 라고 말입니다. 이 본인은 아니지만 뭐 그림을 가지고 있거나 주변인들로부터 그림을 뭐 부탁받았거나 관심이 있거나 했을 때 그 이미지들이 메일이나 톡으로 전달됩니다. 근데 참 애매한 부분이 있대요. 정말 애매해요. 화가 맞냐 안 맞냐라고 물어보는 것 끝까지 얘기하면요, 제가 어떻게 그걸 맞다 맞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그럼 제가 이를 돼요. 정말 저하고 이 인연이 있었고 안면이 있었고 좀 연분이 있는 분이라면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거 지금 질문이 미학적 접근인가요? 아니면 마케팅인가요? 작품 판매인가요? 해외 진출 시장인가요? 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물어봅니다. 그래야만 거기 상대가 원하는 답을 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다 또 한 번 더 붙이죠. 있는 그대로 말할까요? 아니면 포장할까요? 까지 얘기를 합니다. 제가 좀 말도 직설적이긴 하잖아요. 됐다 안 됐다까지 하는 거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어떤 말을 듣기를 원하는 말을 해줄 때가 참 많습니다. 내 의대로 할 수 있는 세상이 별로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좀 뭐 할 말을 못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상대방의 의중에 따라 가지고 질문하셨던 분이 어떤 화가님과 친분이 돈독하다면은, 아, 저 그림도 아니야, 그림 아니야, 예술이 좀 멀어져 있어 라고 한다면요, 사이가 나빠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 인간관계상 그런 말을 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저도 욕먹기 싫거든요. 결국에 가가지고 명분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오늘 <laughs> 명분을 골백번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뭐 가끔이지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요, 저도 사람이고 하다가 보니까 대화를 하다 보면 좀 약이 오를 때가 있어요. 이럴 땐 좀 어떤 경우 약이 오르는가 하면요, 좀 그림은 좀 제 의도적인 부분과 멀어져 있고 화가에 대한 것도 마케팅적인 부분도 답답한 부분이 참 많거든요. 그러면서 어떤 고집이라고 그러나요? 예술가도 고집이 있어야 되겠지만 빈틈없이 꽉 막혀져 있는 고집들이 있어요. 간혹요. 틈이 없어요. 그렇다고 뭐 그거를 뭐 됐다 안 됐다 말할 수는 없거든요. 그럼 끝에 가면 약간 화가 난 기분으로 얘기를 해요. 화가로서의 명분이 있어야지, 그것도 없으면서 무슨 화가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상대방이 약이 오르죠. 그때는요. 상처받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나가서는 곧 후회하기도 합니다만, 아유, 좀, 이런 경우죠. 왜 미술가가, 화가가 되려고 하느냐, 왜 작품을 하느냐라는 질문에요. 그럼 뭐 그냥 좋아서, 뭐 그냥 그리는 게 재미있어서 소일거리로, 이런 대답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좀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냥 취미로 하면 되지 왜 개인전을 하려고 하고 아트페어 나가려고 하고 미술협회 가입하려고 하느냐. 그냥 취미처럼 집에서 그림을 그리면 되지. 어떤 이야기 듣고 싶으세요? 그러면요. 그러면서 또 얘기를 해요. 화가 데뷔도 하고 싶고 뭐 좋은 작품도 팔고 싶고. 그러면 화가이고 싶고 팔고 싶은 게 정답 아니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문을 열어야 되지 않는데 왜 자기 세계 혼자서 좋다고 얘기를 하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좀 언쟁이 높아지고 상황이 좀 애매모호해지면서 자리가 파악이 되면요, 혼자 또 고민에 빠집니다. 화가 명분이 도대체 뭘까? 화가는 누구인가? 화가는 어떤 명분으로 그림을 그리는가? 전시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등 이런 얘기를 좀 깊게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의문을 품게 되죠. 그런데 그분들 같이 이런 좀 취미 활동 하시는 그런 분들 같이 그냥 그림을 그려서 전시하고 펴나가면 됐지, 굳이 철학이나 사상이나 사회에 대한 것을 동반해야 할 필요가 있는가? 그냥 뭐 말 그대로 그분들 하는 말대로 예쁘고 재미있고 거실에 걸고 뭐 그렇게 하면 됐지, 무슨 사회적 이념이나 책임이 뭐 따라지느냐, 이런 고민 정말로 좀 가끔 가끔 심각하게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한편 또 생각을 하게 되죠. 정말 비싼 그림들, 거래 잘 되는 그림들을 보면요, 거기에 타당한 이유와 명분이 섞여서 관람자들을 이해시킵니다. 이해하기도 하고 이해시키기도 하는데, 뭐 그걸 그 기준점을 내가 갖지 말고 이해하려고 들지 말고, 아, 비싸게 팔리니까 좋다라고 해가지고 끼워 맞추고 싶다는 이런 갈등이 쌓이기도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요, 머리가 게을러질 때도 있다는 것이죠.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화가로서의 명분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요, 바로 나온 대꾸가 그런 것이죠. 아, 아니야, 자기 논리가 있어야 돼. 그죠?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화가의 명분이라고 하는 건요, 자기 논리가 있어야 돼. 그림을 그리는 자기 논리. 그리고 지나온 시간과 경험에 대한 축적된 과거의 기록이 있어야 돼. 그리고 또 있죠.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요, 가벼운 그림과 진중한 그림에 대한 구분점이 생길 거야. 그 시점에 대해서부터 본인 스스로 프로라고 인식을 하게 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혼자 생각을 합니다. 결정을 이렇게 짓고 나죠. 뭐 주변에 보면요, 그런 분들 많잖아요. 본인 그림 빼고는 다 아마추어 취급하는, 상위 그림 말고요. 이런 분들은 자기 그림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이 시작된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외에 자기 성찰이 별로 없었던 분들의 그림은 다 하찮게 여겨지는 거죠. 그건 작품도 아니다라고 치부해버려요. 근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성적 매기는 게 더 쉬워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증명으로서 그거잖아요. 내 것 빼고 다 하찮고 내 그림만 최고야 라고 하는 그 시점이 생기죠. 이때부터가 자기 성찰의 시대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다시 말씀드리면요. 자기 논리와 자기 경험과 자기 경험과 자기 경험에 대한 기록, 그 다음에 진중한 그림과 가벼운 그림에 대한 구분점, 이때부터가 화가의 명분이 만들어지지 않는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지금 또 비슷합니다. 뭐 자주 자주 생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굳이 내가 왜 사회를 굳이 왜 그냥 두자, 그냥 돌아가게 되는데 내가 뭐라고, 뭐 이런 부분 하고요. 아, 그래도 오랫동안 갤러리스트로 활동했는데 더 나은 작품을 관리하고 더 나은 작품으로 세계화시켜야 된다는 의무감. 근데 더 나은 작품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또 자꾸 되뇌이게 돼요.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시장에 그림을 걸죠. 그 완성된 그림을 보면서 완성된 그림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이해할 수 있는 그림을 선호하는 건 분명합니다. 그냥 그렸어. 이해되지 않아. 또 습관적 고민의 흔적이 역력한 작품들을 제가 좋아하긴 합니다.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좀 정리하고 지켜나가야 될 부분이 한데 늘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면서 혼자 생각합니다. 아, 나 갤러리스트의 명분은 무엇일까? 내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는가라는 고민을 하게 되죠. 진실은 정당한 명분을 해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정당한 명분은 시간이 지나도 변질되지 않는 것이라 했습니다. 지금 제가 믿고 있는 갤러리스트의 명분, 화가의 명분이 무엇인지 찬찬히 생각해 볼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요. 다음 시간 또 있겠지만 거의 막바지잖아요. 추위에서도 명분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더 나은 2024년을 위해서 정리하고 고민해야 될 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현재 그림을 그리고 있는 선생님들 본인의 명분은 무엇일까요? 고민해 볼 필요 있는 시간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